인사해. 은진이를 만났습니다. 미소천사. <laughs> 좋은 날씨. 안녕. 뭐라고?
이거 올라가는 거야?
뭐라고?
진짜 올라간대. 이거 올라가는 거야? 진짜 올라간대.
어.
진짜 올라가는 거래?
어. 빨리 한마디 해.
이, 이거는 과연 언제 올라올까요?
어, 노력해볼게.
얼마 전에 겨울게 올라왔다. <laughs> 분발하세요.
사실 <laughs> 근무는 이따간데 저희끼리 놀려고 먼저 왔어요. 은진아?
아니, 어쩔 수가 없었어.
고발해, 고발해.
뭐, 이거 뭐가 어쩔 수 없었는데.
다 같이 그때 점심 먹는 거 어떡해, 엄마가.
아, 그- 아 그래? 아, 할 말이 있어. <laughs> 아니, 밥을 먹기로 했는데 은진이 밥 먹고 왔대요.
야, 간단하게 먹자며.
갖다 아, 혹시 뭐, 뭐 샌드위치 이런 거. <laughs> 그 정도였구나. 아,
간단하게 어, <laughs>
그렇게? 그렇다 이거지? 이거 봐.
너 이거 찍으려고 챙겼지?
아니, 아니, 챙겨 다녀요, 원래. 어머, 이게 무슨 소리야. 언니 인사해.
근무 때는 맨날 늦고.
아니, 언니도 왜 뭐 먹고 있어?
먹어. 나 한 끼도 안 먹어갖고 먹고 올게.
언니 자기 편 챙겨서.
언니도 왜 먹고 있어?
아니, 나 못 봤어. 진짜 겁나 뭐라 했거든.
아니, 근데 언니 그렇게 뭐라 하진 않았어.
맞아, 그렇게까진 뭐라 안 했어. 이거 뭐가 어쩔 수 없었는데.
그렇다 이거지?
호주 먹어 이번에 포기하자 이번에.
이 더운 날에 우리 언니 왜?
너 왜? 어, 응.
언니 유튜버의 가- 마음가짐 안 됐어. 삼각대 정도는 가지고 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가지고?
그럼 그럼.
가지. 어.
짐벌 정도는 들고 다녀야죠.
언니 이래가지고 되겠어?
노력, 노력할게.
와서 인사해.
인사해. 어? 내, 내 유튜브에 인사해.
아, 깜짝이야. 아, 힘들어.
준비 끝. 너 근데 오늘 이렇게 차분하냐?
그러니까 나도 그 얘기 하려 그랬어.
그치? 그치?
그러니까.
오늘 뭔가 말하는 게 되게 차분한데?
아, 말하네.
어.
아, 원래 방정 맞았어?
아니.
그러니까 방정적이라기보다
있었어.
조금.
아니, 뭔가 차분해.
머리 풀어서 그런 거 아니야? 애견녀가 됐나?
근데 너 뭔 말인지 알지?
어.
그 전체적인 분위기가 오늘 좀 차분해.
그치? 어, 어.
내가 머리 때문에 더 그런 거일 수도 있어.
이러는 지 혹시 얼마 안 돼.
아니거든? 이런 귀한 날을 유튜브에 기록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.
씨씨티비 캠.
고맙다.
혹시 이거 먹어봐도
먹어, 먹어, 먹어.
뭐야?
근데 내가 폭주해가지고 두 개밖에 안 남았어.
너 왜 먹어?
먹어도 돼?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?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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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거기 뭐 여덟 개인가 있었어. 열두 개인가?
아, 이거 나도 하나만.
어? 하나밖에 없는데 너 진짜 먹는 거야?
먹어, 먹어, 먹어.
아, 아, 언니 먹어, 언니 먹어.
아니, 나, 아니, 열, 몇 개 사왔지? 나 열두 개인가 사왔을걸?
음, 음.
맛있지? 괜찮지? 이거 바삭바삭해서 맛있어.
이거 맛있다니까?
어.
음, 그래. 안에 팥이, 어?
나 이거
어, 그거 맞아. 슈크림 반, 팥 반 있어.
난 팥이 좋은데. 어떻게 골랐네?
그냥 얘 바삭바삭해서 좋다.
촬영 중이시잖아. 의식했지 언니?
어? 나는 팥이 좋은데.
난 팥이 좋은데.
이거 내보내지 마, 이거.
이중생활이잖아.
안 될 것 같아.
아, 지각쟁이 왔다.
왜 지각하셨습니까?
빨리 인사해. 빨리.
누구한테?
아, 언니 정상 차려.
짠 안 정해졌고 프로필 사진은 다음 주에 찍어야죠.
안녕하세요. 부탕 뛰러 온 사람이에요.
맞네.
어디 가는 길이세요?
사진 찍으러 가고 있어요. 유니폼 입고.
걸.
아, 여기 돼?
어, 보인다. 나도 올라가면 숙여야 되긴 해. 짧, 너무 짧아.
왜? 아니 이거.
이러다가 시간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뭐 하는 거야?
오. 잘 봐.
안녕하세요. 잠시 주인장이 물 들어간 이슈로 인하여 제가 촬영하고 있는데요. 지금 밥 다 먹고 있고요. 폭파의 현장이 오고 있어요.
근데 생각보다 양이 많다, 이게.
그니까.
음.
죄송한데 너무 제 스타일 내려보.
혹시 썸네일이에요?
몰라.
급감은 아니지 않아?
응.
들어가는 거.
아, 너무 좋아.
자꾸 나온다고 커피라팅이 되진 않아.
벽 속에 갇힌 것 같아.
응.
언니 약간 약간 감성이 어떻게 돼?
나 감성 없어.
나 이거 사람이라고 했는데.
나도 감성 브이로그 그런 거 하고 싶다. 그런 거 어떻게 하는 거야?
그것도 언니 치밀해야 돼.
그러니까 어? 이렇게 먹으면 안 되지 않아?
안 돼, 안 돼. 언니 그리고 옷도 약간 까맣게 입으면 안 돼. 약간 베이지 톤에.
만, 만들어 놓고 까먹어.
그런 것도 즐겨야지.
근데 언니 이거 쓸 거야?
얘 오늘 진짜 올린다 했어.
아니 지금 옆에 모자이크 하기 싫어가지고 양쪽 컵으로 다 가려놓고 있거든.
근데 진짜 언제 올라와?
이래.
그건 나도.
아니 언니 그 무슨 생일 선물 언박싱도 했는데 안 올렸어.
너무 웃겨.
내 말이.
그걸 삭제했어 그냥. 아니 왜냐면
남자 욕만 존나 하다가 약간 아, 이 새끼 뭐야?
약간 기다려봐.
내가 로비잖아. 내가 이렇게 서 있고 여기
언니가 시작이잖아. <laughs> 어. 잘 닦은 감자 같다며. <laughs> 당장 말해.
아니
말해.
잘 닦아놓은 감자. 귀여워서 그렇지. 귀여워서.
잘 닦은 감자 같다며.
감자 구경하시.
안녕하세요.
아니 뭐, 아니 머리가 되게
언니.
머리가 되게 약간 가발머리 같아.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차분하긴 하다. 그러니까.
오늘 되게 동글동글하네. 그니까. 약간 이제 약간 안 닦은 감자?
머리 정리해 빨리.
반만 떨어뜨렸어 지금.
그래도 잘 닦은 감자가 낫지 않겠어?
그러게. 닦은 게 낫다. 근데 나 밥 먹으면 안 어울려. 감자처럼 생겼어.
서연아 빨리 사과해. 빨리 예쁜 거 다시 찾아줘.
우리 출발해야 돼.
가자 가자.
삼성 스프. 삼성 스프 되게 외로워.
맞아.
얘 빼고 다
뿌리실 분.
저도요. 나도.
일렬로 서 이렇게 갖고 찍으세요. 네, 되셨어요?
잊을 것 같아.
인생 극장 같은 걸?
아, 이래.
아, 눈 아파.
볼펜 터져가지고 공연 직전에 이러고 있는.
진짜 되면 끝인 것 같아.
근데 뭐라고 해? 하나 둘 셋 하면은 화이팅해. 안녕해. 화이팅하고 안녕해.
화이팅해, 안녕해.
화이팅?
둘 다 하고 둘 다 해. 화이팅 한 다음에 안녕해.
너 이랬는데 안 올라오면 진짜 <laughs> 지갑이다.
하나, 하나 둘 셋. 화이팅.
어?
안녕.
그건 뭐야?